말씀은 잠언 11장 16절부터 31절 말씀입니다. 잠언 11장 16절부터 31절 말씀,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면 좋겠습니다. 잠언 11장 16절부터 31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16절을 읽기를 시작합니다. 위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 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늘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아멘. 뿌린 대로 거둔다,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말이 있죠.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또 팥을 심으면 팥이 납니다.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게 되죠. 이 원리는 영적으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바울도 갈라디아서 6장 7절과 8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오늘 본문은 악인과 의인이 그가 뿌리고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악인과 의인의 결말을 대조하면서 악인의 결말은 저주와 허무, 사망과 패망, 그리고 의인은 상과 복, 구원과 생명을 거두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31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죠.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우리는 이 원리를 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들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얼마나 영생에 합당한 열매를, 그 씨앗을 뿌리고 있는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영생을 알고 또 영생을 맛보며 살아가지만 영생의 씨앗보다는 그 반대의 씨앗을 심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교만, 시기와 질투, 탐욕, 혈기와 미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또 이생의 자랑으로부터 비롯된 그런 씨앗들을 많이 뿌리는 것 같습니다. 이런 씨앗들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에는, 우리의 인생의 텃밭에는 가라지들과 잡초들이 자라게 되죠. 그래서 영생을 맛보며 또 하나님의 영생을 알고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이지만 풍성한 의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풍성한 의의 열매, 생명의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한 가지만 함께 살펴보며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24절부터 26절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훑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부의 진정한 가치는 소유가 아닌 나눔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며 살 때 생명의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아이러니한 사실이 있습니다. 돈이 더 많다고 해서 구제를 또 기부를 더 많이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빌 게이츠처럼 돈을 많이 버는 갑부, 또 구제를 정말 많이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평생 김밥을 팔아서 모은 돈을 또는 가사 도우미로 힘들게 모은 전 재산을 기부하는 어르신들도 있습니다. 정말 넉넉한 살림이 아니고 자기가 먹고 살 것도 힘든데도 주변 이웃을 돕고 불우 아동을 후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차이가 무엇일까요? 바로 어디에 가치를 두고 사느냐일 것입니다. 오늘날 돈 없이 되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먹고 사는 것에서부터 부모님을 봉양하는 것, 자녀를 보살피는 것에도 물론 돈이 필요합니다. 자녀 교육도 돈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하죠. 물론 미국은 그렇지 않고도 덜한 것 같지만 한국에는 돈 많은 부자들이 모여 사는 곳에는 더 좋은 대학에 입학하는 비율이 월등히 높다고 하지 않습니까? 또 나이가 들어서도 자식들에게 대우받으며 살려면 돈이 필요하다는 말을 합니다. 노후를 준비하기 위한 보험, 펀드 이런 것들이 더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결코 돈의 위력을 무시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누구죠? 오늘 이 잠언을 기록한 솔로몬, 그 누구보다 더 많은 부를 누리고 또 돈의 힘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 아닐까요? 그러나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28절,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돈의 위력과 힘이 대단하지만 결코 의지할 바는 아니라는 것이죠. 솔로몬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돈이 무가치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죠. 돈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 또 돈보다 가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믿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재물에 대한 과도한 집착과 욕심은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해줄 것 같지만 사실은 멸망에 이르게 합니다. 자기 자신만을 위해 돈을 쌓아두고 살면 인생의 마지막에는 후회한다는 것이죠. 죽을 때 내가 돈을 더 많이 벌었어야 했는데, 내가 일을 더 했어야 하는데 하는 사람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비유에서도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어리석은 자다라고 부르십니다. 반면에 돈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구제를 실천합니다. 베풀며 삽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은 남을 윤택하게 할 뿐 아니라 자신도 윤택해진다, 복을 받는다, 은총을 받는다, 푸른 잎사귀 같이 번성한다고 오늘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에게 가장 필요한 성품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자비와 긍휼의 마음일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죠. 각박하고 삭막한 이 세상을 좀 더 따뜻하고 살만한 세상으로 만들어주는 것은 자비와 긍휼이 아닐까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모든 사람이 자기 자신밖에 모르고 서로 돕지 않는다. 자비와 긍휼이 없는 세상 한번 상상해 보시겠습니까?
우리의 소유가 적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적은 것을 나누며 살 수 있죠. 돈이 없다면 시간을 나누고 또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25절에 구제를 좋아하는 자라는 표현을 문자 그대로 번역하면 축복의 영혼 또는 축복의 사람입니다. 즉 축복의 사람은 풍족하여지며 다른 사람도 풍요롭게 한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축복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또는 성경은 구제를 하면 복을 받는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죠. 그저 내가 축복의 사람이 되면 복을 흘려보내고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 모두, 저와 여러분은 이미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은 축복의 사람입니다. 에베소서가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어마어마한 복을 받아 누리고 사는 인생이죠. 저는 요즘 주변 제 이웃 할머니 중에 미셸이라고 하는 할머니가 있는데요. 85세세요. 근데 2주 정도 전에 아들을 잃었습니다. 55세에 아들이 돌아갔는데요. 그 할머니를 이제 이렇게 우연히 만나게 되고 얘기를 하면서 알게 된 것이, 먼저 첫째 아들이 죽었고요. 그리고 남편이 죽고 이제 그 둘째 아들이 최근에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장례식에도 가고 별건 아니지만 할머니에게 필요한 것들을 좀 도와드리고 하면서 참 저는 되게 이기적인 사람이거든요. 그런 제가 이웃이 되는 법, 나와 정말 상관이 없는 이 할머니의 그 아픔을 정말 조금이나마 마음으로 느끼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30절 말씀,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여러분의 주변에도 제가 만난 그 할머니처럼 여러분의 그런 도움과 또 자비가 필요로 한 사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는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비록 작은 것일지라도 나의 재물과 시간과 재능, 사랑을 이웃들과 나누며 또 사람을 얻는 생명나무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복된 자로 만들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 받은 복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에게 없는 것, 또 정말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을 생각하며 불평과 불만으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이 시간 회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헤아려 보며 하나님 그 은혜를 흘려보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공의의 삶을 살게 하시고 또 자비와 베푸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 이웃에 돌아보면 참 도움이 필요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셔서 나의 시간과 또 재정과 물질과 나의 재능을 조금이라도 나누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이웃으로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